실제로 주량은 그럼 다섯 분 중에 누가 제일 세세요?
아유, 선수들이.
이봉원이가 제일 낫다고 봐야지.
아니 아니 아니.
어, 야,
아,
덩치 봐.
반, 반땅급이고.
여기 막 한참 들어가지.
같이 먹다 보면 나 떨어져 있으면 마지막까지 다
끝까지 지키는.
주량, 주량이 어떻게 돼?
원래 주량은 없죠.
아,
사람은 다 주량은 없어요. 그냥 아. 어, 얼마를 먹든 이 정신을 똑바로 차릴 수 있는 자리냐, 정신력이 붙어 있느냐 그거의 차이지.
그럼 얼만큼 먹어보셨어요? 가장 많이 먹어보신
제일 많이 드시.
가장 많이 드셔보셨을 때.
대두병 세 병까지 먹었죠.
무슨
소주, 소주, 대병.
소주 대병 대병.
아, 이거 저기 피티병.
아니, 피티병 말고 옛날에.
옛날에 대병
있어.
연결체 가지고
그렇죠, 예.
아, 이거 큰 거 다섯 개를 먹는다.
세 개, 세 개, 세 개.
세 개, 세 개,
세 개, 세 개. 세 개. 그거 세 개도 많지.
아니야, 그거 이천 씨씨야, 이천 씨씨야, 이천 씨씨.
작은 것도 아니고.
나 큰 죄진 것 같아.
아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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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탤런트 그 형 누구지? 고라니 선생님 그 누구지?
조경환.
조경환 그 형 만나봤어?
아니요, 같이 안 먹어봤어요.
이 형은 폭탄 오십 개 깔고 있다.
아, 그래서 영화계 그런 클럽들이 있죠, 이제. 십, 십 클럽, 이십, 이십 클럽, 십, 삼십 클럽.
어. 그건 뭐예요, 십, 십은?
이런 게 있는데, 십, 십 클럽, 이십, 이십 클럽이 어, 스트레이트 열 장, 폭탄 열 장.
예. 어, 그게 십, 십 클럽.
네, 뭐, 그래가지고. 이제 영화 쪽에 한 사십, 사십 클럽이 몇 명
그럼 지금 오십, 오십 클럽이야?
사십, 사십.
사십,
사십, 사십. 사십, 사십.
지금 뭐, 쇼도 하고 계시고 그런 분도 아마 사십, 사십 클럽에.
박중훈 씨?
네, 들어갔을 거예요.
박중훈이가? 박중훈이가.
아, 스트레이트가 사십에 폭탄이 사십. 와. 야, 이건 믿을 수가 없는데.
저 지상렬 씨가 이렇게 많이 먹어.
아니, 근데 그, 그 지역도 요즘 많이 갔 그게 아니라 지난번에 제가 라디오 회식을 하고 있었거든요.
많이 갔어.
네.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난 우리 라디오 회식인데. 근데 여덟 시부터 지상렬 떠가지고 받았더니 네. 저한테 욕을 하면서 야, 너 어디야? 지금 나 봉원이하고 먹고 있는데 왜 안 해서 야, 나 좀 이따 정리하고 갈게. 열한 시에 전화가 왔어. 그러더니 상렬이도 한국말 하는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. <laughs> 막 욕을 해서 갔어요. 나랑 같이 간 사람들 처음 보는데 막 오자마자 욕하는 거야. <laughs> 처음 본 사람한테 막 욕하고 집에 가는데 안 가고 결국 가셨어요. 근데 요즘 많이 좀 약해지셨어요.
아니, 지상렬이가 제주 하나 새로운 거 발견한 게 있다는데.
뭐예요?
몰라, 나 하여 만나야 돼.
만나세요, 그럼. 아니, 만나세요. 그러면, 그, 그러면 이 다섯 번 중에는 제일 늦게까지 안 주시는
어, 우리 같이 먹으면 항상 다 보내주고.
어, 그럼, 아니, 그러면 제일 마지막에 가는 사람이 나, 다른 사람들 주사를 좀 아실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그죠? 이봉원 씨 주사가 딱 있습니까?
아니요, 봉원이 형은 주사.
주사
그냥 자. 자. 어, 잠들기 직전까지 넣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하다가도 넣어요. 그러다가 다 고개가 다. 그런데도 자는 가.
이야.
그리고 또 술이 제일 맛있는 게 뭔지 알아요?
뭐?
넘어올 것 같아. 한번 화장실 갔다 와서 한번 싹 뱉고 난 다음에 다시 한 잔 스트레이트 딱 넣으면 쫙 목부터 해가지고 위까지 때려준다니까.
네.
식도가 어디 있나를 알잖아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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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양락 씨나 김정렬 씨 저 사람들도 한번 얘기해 줘봐.
아니, 양락이 형님은 이제 술을 드시면은 이게 좀 바르시더라고요.
그럼.
아, 아까, 아까 그 잔소리
이게
얘기 보따리,
나왔고.
하시고, 어, 노래도 자주 하시고 마이크를 안 놓고.
얘기 보따리. 아, 노래해야 되고. 어, 어.
정렬, 정렬이, 저 사람.
예. 정렬이 형은 깨끗하세요.
깨끗했는데 최근 들어 최근 들어
음. 아니, 최근 안주를 안 먹고 컵을 먹더라니까, 컵을. 안주를 먹어도, 에이, 정말, 정말, 에이. 아자, 아자.
안주를 깨물어 먹었는데, <laughs> 컵을 깨물어 먹어.
안주를 왜 먹어?
아니, 술 때문에 그랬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
왜냐면 뭐
컵을 먹어?
아, 아파 죽겠어, 여기.
본인이 본인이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 와이프랑 사이가 안 좋아요 지금.
어, 뭐야 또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때 그러셨다 그랬지.
별거 아니 지 입으로 얘기했잖아 별거.
예, 예.
별거인데 아니 우리가 별거 하라고 그랬나? 지가 별거 해놓고 그 가정이 화목해야 돼. 주정이 없었는데 뭐 주정을 부리는 거야. 그때 한번 생각해봐요.
음.
우리가 그때 저 아침 프로 우리 세 시 뭐 삼총사 그래가지고 캠핑 뭐 이렇게 그래서 내일 촬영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만나가지고 내일 스케줄이 몇 시에 만나서 이렇게 이런 스케줄에 얘기했는데 그때 이제 김정열 씨한테 전화 온 거야.
어. 그래, 어.
그랬더니 어 형이에요? 야, 나 우리 시골에서 사촌 형이 원하는데 잠깐 나 보고 간다는데 그럼 어떻게 오라고 오라고. 그래서 같이 합석했잖아. 음. 저 충청도에서 십만이 산삼 캐는데 사촌 형이라고 인사하라고 해서 이봉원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어, 그리고 이제 나도 이제 어, 귀한입니다. 아우 이렇게 이제 얘기했을 거 아니야. 근데 혼자 막 술을 먹어요. 그 형은 이제 한 시간 정도 있다 가고 막 먹더니 도는 거예요. 김정열 씨가.
이봉원 새끼야!
왜 그런 거야?
왜, 왜?
나빠! 어, 사람들도 많은 데서. 그래서 어, 왜 그래, 왜 그래?
나빠, 나빠.
여기 피디도 내일 이제 가야 되는데 이제 싸움 나기 직전이야.
어.
조심해.
어?
아, 막 컵도 막 이렇게 잡아서.
컵을 안 했을 거야.
막, 막 깨면서. 아유, 얼마나, 아, 내 창피해가지고.
컵을 왜 집어?
그러더니 이유가 그거야. 아까 자기 시골에 음. 이 친척 형이 왔는데 최양락이는 어 그러세요. 거기 못 타고 오셨어요. 뭐 잘 되세요.
아, 그런 거 해줬는데.
이렇게 좀 다정하게 해줬다는 거예요.
어. 예, 예.
근데 이봉원이는 지 마누라한테도 안 그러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 그게? 예 안녕하세요 하긴 했어. 어. 다정하게 하니까. 다정하게. 살갑지 않겠잖아 이 자식아. 야. 아우. 네, 아니 왜 그래? 봉원이도 아 형 미안해 미안해. 그러더니 나중에 한 삼십 분 동안 아 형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야 내가?
어.
인사했으면 됐지. 다정하긴 한 집에서도 원래 그런 걸.
원래, 원래 성격이 그러신데. 아.
어 다정하게 하랬잖아. 죽일 거야 다정하게. 다정하게 하네. 아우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문자 와요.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 주세요.
어 그러더라고.
아니, 왜 그랬어? 왜 그랬어?
그럼
다정하게 안 하니까! 다정하게 해야지. 왜 다정하게 안 해?
아니, 원래 성격이
속는데.
아니, 얼마나
예
그러시니까요.
먹었는데?
그러니까 원래 성격인데 깨고 나면 미안해.
원래 아니 인사 그냥 예 그러십니까? 그렇죠.
어?
아,